그럼 안형진 의원님 발언대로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회도시위원회 안형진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평소 생각한 구정의 현안에 대하여 제안 발언하고자 합니다. 우선 펫거리 활성화 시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비대면 수업이 증가하고 위드 코로나의 선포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변이 바이러스로 인하여 학업과 그에 따른 부작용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찰청 브리핑을 참고하면 청소년들의 사이버 범죄가 급속도로 증가하고 게임 및 에스엔에스 사용 절제가 불가능해지면서 일주일간 사용 시간이 하루 네 시간 이상으로 인해 미디어 중독 및 미디어 범죄의 노출 시간까지 같이 증가하고 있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이 위기의 청소년뿐 아니라 성인 역시도 인구 고령화 일 인 가구 증가, 스마트폰 과다 의존, 성인 우울증 및 노인 우울증이 심각한 지경에 다다랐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복지 욕구가 급증함을 의미합니다. 공공, 민간 영역에서 다양한 대민 서비스를 제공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회생활, 여가생활, 직업생활, 가정생활에 큰 장벽을 맞고 있습니다. 이런 복지 욕구를 채우기 위한 현 시대의 상황을 토대로 펫거리 활성화를 제안합니다. 코로나로 인한 재난 상황이 다른 문화를 만들었듯이 앞서 말한 사회 현상들을 극복하기 위해 새로운 문화 창출을 하여 국민들을 가정 내에서만 머무르게 하지 말고 외부 활동을 하게끔 이끌어내고자 역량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반려용품 사업, 돌봄 서비스, 반려동물 양육의 고급화 등 의식의 변화에 맞추어 반려동물 관련 시장은 더욱더 세분화, 전문화되고 있는 시점에서 펫거리 조성을 통해 반려동물 문화 행사의 선도가 될 중구를 상상해 봅니다. 특히 고급 펫푸드 시장 확대로 대기업들도 반려동물 산업에 뛰어드는 현재 지역을 대표하는 반려동물 거리 조성을 통하여 중구만의 특화 사업 구축해야 할 시기입니다. 기존의 은행동처럼 동물 분양 거리가 아닌 높은 복지 욕구의 충족을 위한 펫거리 활성화 도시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보문산 랜드마크 타워의 신속한 건립을 제안합니다. 현 시대는 관광활동이 매우 저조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가 시간의 증가와 함께 관광에 대한 수요 역시 더욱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리 중구는 보문산이라는 매력적인 관광자원이 있습니다. 보문산에는 팔경을 돌아볼 수 있는 자연경관, 역사적 장소, 공원시설 등을 설치되어 있지만 보다 높은 만족과 행동을 부추길 만한 유기적인 실책에는 상당히 부족합니다. 이런 관광의 마케팅 차원에서는 타 지역과의 차별화를, 도, 차별화를 시도해야 하며 보문산 타워의 건립을 통해 뿌리공원까지 관광 선택 영역이 확장되어 관광지의 매력성을 보다 더 절실히 드러내야 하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노인 인구 증가로 인한 실버시설 확충 및 자연문화체험성과 접근성까지도 고려하여 실버 관광객의 만족과 흥미를 유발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영향들을 반영하고 변화시킬 여부는 보문산 랜드마크 타워의 신속한 건립입니다. 관광객의 만족도를 높이고 위드 코로나 시대의 문제점을 해소할 수 있는 기본적인 역할이자 관광문화의 활성화를 일으킬 수 있는 관광 아이콘이 될 것입니다. 시민들의 활동 체험성과 접근 가능성을 높이고 자연문화의 친숙한 환경을 조성하여 중구민뿐 아니라 대전을 대표할 수 있는 랜드마크 사업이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상 사회도시위원회 안형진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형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